안녕하세요. 긍정확언으로 바뀌는 삶의 최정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오일 토요일이고요. 긍정확언 이백육십육 일차입니다. 비가 좀 내려서 조깅을 좀 늦게 할까 하지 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조깅이라는 게 매일 얼마씩이라도 뛰는 게 중요한데 이미 습관은 잡힌 것 같은데 이게 아이들과 같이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이 어떤 것을 더 소중하게 여겨야 되는지 그 부분에서 조금 충돌이 있습니다. 비가 오니까 아이 없는 시간에 가서 뛰기는 그렇고, 또 아이가 올 때쯤 되면 비가 살짝 그치니까 이걸 같이 뛰어야 하나, 이 비를 살짝이라도 오니까 이 추운 날 애가 감기에 걸릴 수도 있으니까 그런 고민이 있더라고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잘하면 쉴 수도 있고요. 왜냐면 제가 발가락에 약간 통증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굳이 무리하지 말고 좀 쉬었다가 다시 뛰면 괜찮다 하니까 그것도 생각 중입니다. 예, 그럼 오늘 긍정확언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꾸준한 달리기로 체력을 키워 하프마라톤을 두 시간 안에 완주했다. 나는 매일 영어를 듣고 자막 없이 미국 영화를 백 퍼센트 이해하며 보게 되었다. 나는 금융투자를 시작하여 자산을 불릴 수 있게 되었다. 나는 매일 긍정확언을 외치고 유튜브에 업로드하여 나와 함께 세상을 이롭게 바꾸는 천 명의 동료가 생겼다. 나는 내가 가진 경험과 지혜를 책으로 출간하여 종합주간 베스트 이름 올리는 작가가 되었다. 나는 경영관련 도서를 꾸준히 읽고 상담하고 강의하였더니 방송국에서 먼저 찾는 국내 최고의 경영지도사가 되었다. 나는 모교의 초청을 받아 졸업축사하는 자랑스러운 동문이 되었다. 나는 이 모든 것을 일 년 안에 전부 이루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